이렇게 드라이버를 치면서 릴리스를 한다면 헤드를 생각하면 덮이기도 하고 열리기도 하고 찍혀맞기도 해요. 근데 실제로 헤드를 생각하지 말고 이 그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립 끝이 어디로 가야 되고 그립의 밑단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 그립을 반으로 나눠서 빨간색 부분은 앞쪽으로 가는 부분이에요. 공 쪽으로. 이렇게 공 쪽으로 간다면 이 끝단은 공 반대쪽으로 가는 힘이 필요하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쓴다 그러면 이렇게 클럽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 이 빨간색 부분은 오른손 잡는 부분이고요. 검정색 부분은 왼손 잡는 부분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왼손의 방향은 당연히 닥치고 스윙처럼 이렇게 되겠죠. 하지만 이 오른손을 너무 당기려고 하는 나머지 너무 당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결국은 이 오른손은 꺾여 들어오다가 팽이를 치고 풀려야 돼요. 팽이 치고 풀려야지 요렇게 도는 게 아니죠. 팽이 치고 풀리죠. 그래서 손목의 각도를 구십 도로 만들고 내려왔죠. 때리면서 때리면서 엄지가 하늘을 보는 거죠. 이렇게 밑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위로 위로 올려주면서 하늘을 보는 거죠. 팽이 치고 하늘, 팽이 치고 하늘. 이때 왼손이 빠져나가는 동작을 해주면 자연스럽게 요 레일을 볼까요? 여기서 당겨주고 오른손을 밀어주면 정확하게 레일을 타죠. 당기지 않고 버티고 밀어주면 이렇게 앞으로 가는 현상. 그래서 여기에 뽕샷이 많이 나는 거죠. 당겨주고 밀어주고의 밀어주고는 접은 상태에서 밀어주고 펴지면서 엄지가 위로, 왼손은 네, 이쪽 방향이죠.